테라렉스 반응이 뜨겁다는데,
차 전체에 열처리 도장을 한 거예요. 있어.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잠깐만요.
스마트 모니터링이에요.
아, 이거
여기 이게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은 이게 알람을 해줘요. 알람 기능이 있어요.
네,
상당히 개방감이 있네. 나는 내가 답답할 줄 알았는데 뒤에 주방 쪽 해놓으니까 네, 템버도어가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주방 쪽에요. 네.
네,
템바도어로 그러니까 뭐 400 한 뭐 3, 40만 원에 이제 배터리를 예, 600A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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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열대 한정에서 예, 그렇게 이제 드리고. 아, 지금 예, 지금 저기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오늘 소개할 캠핑카 미스터 캠퍼에서 만드는 새롭게 출시된 모터홈이죠. 렉스턴 칸 기반의 테라렉스. 반응이 뜨겁다는데, 오, 웅장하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야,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네요.
아, 네, 반갑습니다.
직접 또 이렇게 운전까지 이제 하시고.
<laughs> 아, 그럼요. <laughs> 네.
야, 이게 지금 테라렉스요?
네, 테라렉스620 모델입니다.
아니, 웅장하다고 해야 되나 지금?
아무래도 2열을 절단하고 620급으로 만들었으니까 아무래도 차, 네, 벙커도 크고 실내 공간도 좀 충분하게 확보되고 4인 탑승에 4인 취침이에요.
아, 620이요 사이즈가. 아, 아, 실내 공간. 예. 야, 일단 요 데칼 아마 느낌이, 예.
이게 데칼만 해놓은 게 아니라 차 전체에 열처리 도장을 한 거예요.
아, 예.
전체 열처리 도장을 하고 다시 wrapping을 한 거예요.
열처리 도장 후에 wrapping을 했다.
예, 예, 그러니까 고급스럽죠.
그래서 좀 더 이제, 예, 우리 캠핑 다니다 보면은 나뭇가지에도 살짝 긁히고 하는데 그런 장기스가 좀 덜 난다.
네. 그렇죠. 많죠. 네.
아예 안 날 수 없는 거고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일단 내려서 예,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그리고 이 친구를 볼 때 더 기분 좋게 보게 된다는 그런 느낌?
네. 네. 그 흰색인데, 흰색 말고도 요즘에 이제 뭐 밀리터리 뭐 색깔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국방색이죠.
네. 밀리터리. 네, 국방색.
칸에서 나오는 색이 이제 국방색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이제 국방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국방색으로 해드릴 수도 있고.
오프로드 느낌이잖아요, 말 그대로.
그렇죠.
요 녀석이 지금 렉스턴 칸 기반이요.
네.
그죠? 이게 칸에도 또 차량 등급이지 않습니까?
옵션 차이가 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 2,600만 원대 나와요.
예. 잠깐만요.
차값면.
그럼 높은, 아,
그래서 왜 자율주행도 되고 기능이 많이 돼 있어요. 옵션 기능이.
나중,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사륜이면은 험지도 다 가는 거고.
당연히 사륜은 들어가는 거고, 험지도 되고, 또 차가 높아서 뒤에 에어컨 같은 경우도 실외기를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가 높아요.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제가 이제 기본으로 3채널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
네.
뭐 사이드 미러도 저희가 확장을 해드렸고요.
아, 그러게요. 이만큼 지금 한 1200 정도가,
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발판.
그러니까 이게 못 보던 게 또 이렇게 있어요.
예. 예, 이것도 이제 운전석하고 조수석 쪽에 기본 옵션으로 다 넣어드린 거죠.
아, 기본으로. 이게 있어야지.
네.
안 그러면 올라간 날, 예.
아, 그죠? 차가 높으니까 근데 오르고 내리고 올 때 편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도장이 지금 저희가 이제 화이트하고 했는데 얘를 좀 이제 무광으로 좀 할 생각이에요.
열처리 도장, 예. 무광으로요.
네, 아무래도 앞에 쪽하고 또 라인을 맞춰서, 그리고 전시회 때 이제 좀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 고객분들, 예, 그분들의 의견을 좀 반영해서, 이게 처음에 아까 이제 제가 먼저 와서 기다리는데 등장하는 모습부터 되게 웅장하고, 좀 색달랐는데, 요번 테라렉스, 예, 620 뭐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라든가 제작하면서 신경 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니즈 반영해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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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20. 네. 근데 테라렉스가 원래 이제 칸 기반들이 실내 공간들이 많이 안 나와요.
좁죠.
외부 수납함이 좀 적당한 게 소비자분들의 대부분 의견들이에요.
좀 불편상, 예, 외부 수납 공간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외부 수납함을 조수석, 그 다음에 운전석 양쪽을, 그래서 얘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얘는 이제 배터리가 밑으로 좀 이렇게 꺼져 있어요.
조수석, 예,
그만큼 공간을 많이 좀 만들어 봤죠. 그게 이제 좀 장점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미스캠퍼 장점은 뭐 전기 시스템이니까 뭐 전기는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태양광도 이제 800와트까지는 장착이 가능하도록 지금 그 설계를 해놨죠.
<laughs> 예, 예, 어쨌든, 예, 기대,
한번 볼까요? 이게 외부 수납함을 이렇게 보시면은 실내에서도 수납 공간을 열게끔 저렇게 만들었고요.
저기도 지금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실내에서도 이쪽에다 짐을 넣을 수가 있고, 자, 끝다리까지가 지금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아, 이렇게 연결되는 건가? 잠깐만요.
네, 네.
제가 보겠습니다. 아, 요 부분만 끊긴 줄 알았는데 저 끝까지요.
그쪽은, 네, 저기 의자 같은 것들은 약간 롤로 된 것들, 저는 그걸 추천하거든요.
예.
롤로 된 것들은 이렇게 길게 넣으시면은 충분히 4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예. 아, 이러니까는 아까 자신 있게 수납 공간에 대해서 이런 건 또 처음 봅니다.
<laughs> 네, 네. 또 이쪽 부분이 안전벨트가 있어서 안전벨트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탈거하지 않고 이게 4인승 그 뒷보기거든요.
네.
뒷보기 안전벨트도 그대로 다 살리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그냥 테이블로 이거 사용해도 바깥에서, 예, 간단하게 뭐 식사한다든가.
네, 외부에서 이렇게 지금, 네, 네. 여기도 이제 여기서 선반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전기 시스템 다 돼 있으니까, 네, 이렇게 외부, 네네, DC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한전 충전 있고, 네.
예, 예. 그렇죠. 여기가 220%랑 아울렛, 예. 여기는 한전 충전기가 다 있고, 예, 기본적으로 이제 어닝을 이제 피면은,
어닝은 이제 자동 어닝이에요. 자동 수동 겸용으로 돼 있고, 네, 그 다음에 레일 텐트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명 다 들어가 있고,
아, 자동으로요. 일단 그럼 제가 말 나온 김에 벙커 잠깐 보겠습니다.
네,
요 앞에 요 벙커에서 이제 두 명이 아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아, 들어가서 앉았을 때 허리가 이제 완전히 피진 못할 테고요.
네, 네, 그래도 앉을 정도, 머리 정도는 이제 답니다.
예. 여기.
여기 보시면 이제 샤크 안테나도 이제 저희가 다 빼드렸고, 라디오, 네, 라디오, 네, 편 쪽이죠.
사카를 여기다가 뺐네요. 반대편에 수납 공간이 또 있고,
네. 여기도 이제 원래 수납함이 안에서 열게 돼 있었어요. 안에서도 이제 돼 있는데 그 외부에다 저희가 하나 만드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또 그 의견도 반영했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이제 수납함으로 공간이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도 안에서 넣을 수 있고, 실내에서도 둘 수 있게끔.
여기도 실내랑 수루 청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도 이제 좀 작다 그러는데,
그렇죠. 얘는 이제 청수가 150, 그 다음에 오수가 150, 1대1로 맞춰놨죠.
그러면은 이거는 예, 1대1로 150, 150.
네. 네, 네.
작지 않게끔.
네.
그리고 뭐 하부 보강 많이들 요즘에 신경 쓰는데,
하부는 이제 저희가 쇼바는 당연히 전륜, 후륜 다 체인지 했고요. 그 다음에 거기 코일 스프링도 다 체인지를 했어요.
예. 코일 스프링.
네, 다 바꿔놓고 보강을 다 해놓은 거죠.
예.
네, 그래서 stabilizer 정도나 그 다음에 헬퍼 스프링 정도는 제가 좀 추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약간의 또 이제 추가 금액은, 예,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예, 부담해야 되는 거죠.
네. 발생이 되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뭐 기본적인 것들은 다 똑같을 거예요. 여기 뭐 여기 창문, 네, 요소수 있고, 여기가 거실에 이제 대형 창으로 되어 있는 거고, 여기는
네, 여기는 이제 뭐 주유구고요. 밑에는 이제 요소수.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화장실, 예, 변기, 외부 변기가 있고요.
변기, 네. SOG도 뭐 기본, 아, 별도로요.
예, SOG는 이제 별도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여기가 그러면은 드레인 밸브, 여기는 항상 그 뭐 자동으로 이렇게, 와, 이렇게 지금 높아요.
네, 네, 드레인 밸브죠. 자동으로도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부분이 높을 거다.
네, 실외기를 지금 여기 설치를 했잖아요.
예, 실외기가 지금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외부 실외기, 네, 저게 가정용 실외기인데, 네,
이거요. 가정용 실외기 해도 요만큼.
네.
예.
아시다시피 뭐 가정용은 뭐 카운티 버스에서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 일단 냉방 능력 하나는 뛰어나죠. <laughs>
그리고 뒷모습 아까 뒤에 살짝 보니까 또 다른 분위기.
네. 그렇죠.
예, 이 창이 또 이렇게 있고,
예, 예, 창도 좀 크고, 여기가 주방 쪽이거든요. 예, 주방 쪽 창이고 있고, 그 다음에, 네.
X7 보는 거랑은 또 달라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센서들. 예, 이쪽도 측면에 보시면 이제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가 있고, 그다음에 청수통이가 있고요.
여기 있구나. 여기 청수통에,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도라. 예, 디지털, 예, 도라로 되어 있고요. 자동으로.
번호키로도, 예.
번호키로도 되고 있고. 이것이 이제,
이제 실내를 이제 볼 차례인가요?
네, 이렇게, 네, 전동 발판, 네, 전동 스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전동 스텝이. 그렇죠. 이게 꼭 필요하죠.
네.
잠깐 좀 보고 나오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네.
있고요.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
전혀 있는지도 모르고.
<laughs>
빌트인식으로. 이거 무슨 버튼입니까, 얘는?
아, 어닝입니다. 자동 어닝.
아, 어닝이구나.
네.
바닥 요 장판으로 하신 거예요?
그렇죠. 요트 장판보다 더 비싼 거예요. <laughs> 강화마루처럼 항상 딱딱합니다.
예. 공간은 기존에 있었던.
X7보다는 좀 적고, 이게 보면 1톤차로 보시면은 550 모델 생각하시면 되죠.
예, 그러니까 이게 더 적다 이거예요. 550이요.
네, 50 사이즈 안에 실내는.
아.
그 대신 이제 벙크는 50보다는 크죠.
네네네.
당연히. 뒷공간이 상당히 개방감이 있네.
네.
나는 내가 답답할 줄 알았는데, 뒤에, 주방 쪽 해놓으니까 그래도 답답하지가 않을 것 같아.
저기, 저 주방 쪽에요? 예.
이게 영을 저기 닫아버리고 옆면만 있으면은 답답하거든. 이제 차들을 후진으로 많이들 대잖아.
예.
후진으로 되는데 제가 작으면은 경치가 없죠.
그렇죠.
근데
자, 이게 안에서 밖에 보고 싶을 때는 내려가지고 이제 예, 암막 기능도 하고.
상이 큰 편이죠.
위에 지금 에어컨이에요?
네, 가정용 에어컨이 지금 매립돼 있죠.
아. 오, 뭐 효율 좋겠는데요?
아, 여기 엄청나죠? 시원하죠? 가정용 최고입니다.
가정용이 예, 최고죠. 이 멀바우잖아요.
네.
이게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 지금. 이 화이트, 이 아이보리 이 색상과
네. 이제 멀바우 원치 않으시고 인조 대리석 원하시면은 제가 인조 대리석도 이게 교체를 해드리고,
예, 선반 개념으로 올릴 수 있게끔 해놓고,
네, 양념장 해가지고 해놓았고요.
아, 여기 다 이제 수납 공간,
네.
아, 수납할 수 있게끔. 저쪽도 똑같이.
네.
수위게지가 여기 있네요.
네. 청수하고 드레인 밸브들이 그 모터하고 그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
네.
청수통 이 공간을,
그래서 아마 동파 실내에 들어가고 있다 보면은 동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겨울철에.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D5 점검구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아, 여기서 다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네네. 그 다음에 냉장고는 이제 제가 이렇게 냉장, 냉동 150 이렇게 해서 150.
냉장고 이게 150이요.
네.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거울부터가 또 달라졌네요.
네. 네, 템버도어가 이렇게 돼 있고요.
템바도어로 해서 한 번만 끝까지 이게 또 잘 안 되는 데가, 네, 여기는 예, 잘 되고요.
네. 네, 잘 접수.
예, 물이 이제 또 안 튀기지 않습니까 이게?
네네.
아, 밑에다가도 또 멀바로 이렇게 또 포인트를 두셨구나.
네. 네.
배수구 아직 뭐 구멍은 양쪽으로, 예, 한쪽은 아직 안 뚫린 거고요.
구멍을 양쪽으로 뚫을 겁니다. 네네.
거울이 있는데 맥스펜 아웃 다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 저게 색상이 바뀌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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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두 가지.
두 가지로
네. 네. 원래 칸에서 이렇게 공간 빼기가 어렵거든요. 화장실 공간이.
되게 넓게 빠졌어요.
네, 넓게 빠졌어요.
지금 보면은 이 한 50 사이즈라고 보면 되는 건데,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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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예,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 있었던, 아, 여기도 팬이 있고, 또 하나, 예, 맥스팬 이제 두 개.
네. 네. 맥스팬 있죠. 네. 이쪽 공간도 지금 보시면은,
아, 이거는 챙기는 거고, 헷갈리네. <laughs> 아, 이거 단을 나눠가지고 3단으로.
네. 단을 다 빼시면 옷걸이도 가능해요. 미니 옷장으로.
미니 옷장은 뭐 여성들 뭐 프렌치 코트 같은 경우 살짝 걸 수 있게끔, 아니면 짜임새 있게 이렇게 3단을 해가지고 작은 소품들 넣을 수 있게.
네네네.
아, 요번에 그 수납하는 거를 되게 신경 쓰셨네요.
네. <laughs> 왜냐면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좀 신경을 썼죠.
<laughs> 네. 전체 다 지금 수납 공간이 보니까 지금, 예, 상부에도 그렇고,
네. 상부장도 다 수납이죠. 근데 여기는 이제 컨트롤러가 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러에 지금 보면 이제 D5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컨트롤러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스마트 모니터링이에요.
아, 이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배터리라든가 용량, 그 다음에 뭐 전압 들어오는 것들, 온도 다 돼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하신 제가 지금 저희 핸들, 네.
예. 정우 엔지니어링이랑 에서 개발한 스마트 모니터링, 그러니까 휴대폰으로도 연동이 돼서,
네. 그래서 제가 블루투스를 켰는데 지금 블루투스에 지금 97%가 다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배터리 용량, 그 다음에 쓰고 있는 전기, 쓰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전체 전압 이렇게 돼 있거든.
똑같이 지금, 예, 표시가 되네요. 예.
그래서 이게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은 이게 알람을 해줘요. 알람 기능이 있어요. 나한테.
방전 되기 전에.
네. 그 다음에 완충이 돼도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배터리가 너무 과열이 돼도 통보가 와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차 뭐 주변에서 쓰는 건 아무 문제가 없고, 이게 이제 라우터를 설치하게 되면은 뭐 아파트에서 아니면 외국에서도 내 배터리를 다 컨트롤 할 수가 있죠.
예.
충전되는 양, 그 다음에 쓰는 양, 그 다음에 여기가 또 보시면은
많은 기능인데 보니까 <clears throat>
밸런스, 셀 밸런스를 다 볼 수가, 맞는지 안 맞는지도 다 보고 셀 온도 뭐 다 이게 볼 수가 있죠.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도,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정부에서 돈 안 받고 다 무상으로 지금 지원해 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미스터 캠퍼.
네, 그 배터리를 사용했을 경우에, 예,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기존 차량들은 돈을 많이 받으시고 배터리를 내려 보내줘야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지금 출고되는 차량들은 이제 이런 기능을 탑재, 네, BMS에서 뭐 수입산들은 아마 수입산 BMS 갖고는 이렇게 못 하고요.
네. 예. 이제 할 수 있는 배터리, BMS 배터리. 네.
국내에서 다 제작을 할 경우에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배터리가 계속 진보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투스 여기서도 할 수 있지만은 휴대폰으로도 이제 할 수 있으니까, 다른 집안은 얘는 이제 블루투스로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오디오 이렇게 돼 있죠.
메인 컨트롤. 이거 휴대폰으로도 다, 예. IoT랑은 다른 이제 개념인 거고, 블루투스로, 예. 발바닥 지금 뜨끈뜨끈 지금.
여기 지금 난방 자체가 뜨거워요. 그래서 겨울에 뭐 결로라든가 벙커 보시면은 3중으로 이렇게 단열 처리를 해가지고 따뜻합니다.
뜨거워요, 지금. 위에 같은 경우는 전고는 그렇게 이제 높지는 않은, 그냥 성인이 딱 섰을 때
네. 약 한, 제가 76인데 한 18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높지 않은 게 아니고 높은데요.
<laughs>
<laughs> 지금, 예, 전혀 답답하지 않잖아요.
네. 천장은 이제 X7에 들어갔던 참순 루버. 네, 참순 루버.
미가에서 나온 참순 루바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조명은 저희가 이제 LED 조명들을 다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사이드만 다 넣고, 일단 얘네 동그랬던 LED 조명들은 좀 다 빼버렸어요.
양 사이드에다가. 촌스러워서요?
네. <laughs>
<laughs> 그냥 솔직하게 네 하시네요.
너 그럼요.
예.
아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실내에서 이렇게 짐을, 예.
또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아까 보셨지만 안에서 이제 짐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예, 예. 수루가 된다는 건데.
네.
요 테이블은 움직이는구나.
네.
여기를 한 번만, 예. 이 밖으로, 요 부분. 조명이, 예.
안에서 쓸 수 있는 짐들은 안에다 넣고, 바깥에 쓸 짐들은 바깥에 놓고 이렇게 쓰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관리설이. 이게 그러면은, 예.
한 분 정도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탭을 놓고 자고, 여기서 자고, 이거 다 침상 변환을 전체 안 하고
예. 굳이, 한 침상 변화하려면 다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참 여기는 기본적으로 워크스루가 가능한, 예, 거고.
굳이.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낮아가지고 저 벙커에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해요.
그렇구나. 그래서 아까 왜 딱 탔을 때요, 올라왔을 때 편안함 느낌 있잖아요.
네. 네.
뭔가 거부감이 없는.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벙커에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laughs>
이야, 이렇게 이 무릎의 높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네.
여기 살짝 이렇게 많이 안 올라가고, 예.
네. 걸터서 있으니까.
지금 앉아서도 제가 허리를 필 수가 지금 있는 거고, 지금 허리 펴고 있잖아요, 지금.
네. 네. 그렇죠.
예.
데코 타일로 하신 건가요?
아, 저희가 장판 쓰고 있는 거 그대로 지금 깔아놓은 거죠, 장판으로.
이거 장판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딱 좀 두께가 있어요.
예. 아, 장판. 이게 누웠을 때 아까도 봤는데 성인이 두 사람은 이 옆으로 되겠는데요?
네. 네.
옆으로? 누웠을 때 이 정도 공간. 여기도 기본적으로 뭐 시가잭이랑 220 콘센트가 있고, 여기에 지금 출구가 여기도 있어요?
네. 토출구가 있어서, 예, 난방 토출구가 벙커까지 지금 가는 건데, 난방, 그 다음에 토출구까지 다 있죠.
와. 예, 바닥 난방에다가 히터.
네, 온풍까지, 히터까지.
지금 <laughs> 히터 안 해도 되겠는데요?
네.
지금 저 땀나는 거 보이실라고 그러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겨울에 벙커에서 주무시면은 아주 사우나입니다.
예, 사우나 느낌이죠.
<laughs> 네.
예. 이 색상 때문에 그런가? 그러니까 탔을 때 이제 편한 느낌이 그런 게 들었어요. 요 색상이랑 또 전체 요 화이트 이 색상은 선택사항이 가능하다.
네. 네네.
뒤에는 창이, 예, 대표님 뒤에 이제 창이 있고, 제 뒤에도 똑같은 사이즈로.
네. 네. 창이 좀 큰 편이죠. 네.
예, 예.
통창이 돼 있으니까.
오, 지금 저 뒤에가 지금 어디 산속에 저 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예. 뭐 아까 배터리를 하부에다가 설치하셨다고 했는데, 예.
네. 그렇죠. 배터리를 보겠습니다.
아, 여기, 오, 이렇게 깊게 들어갔어요?
네, 배터리가 깊죠. 그러니까 이 안전벨트 프레임은 탈거하면 안 되니까 프레임을 그대로 살리고 배터리를 밑으로 좀 매립을 했죠.
아이고, 큰일 나죠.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전기 시스템을 다 여기다가 둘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600인데, 예, 600 원하시면 이제 또 600을 더 추가로 이제 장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600 들어가 있고, 이쪽에다가 600을. 이게 뭐 자신 있게 항상 이제 보여주시니까, 예.
네, 자신 있게 열리죠. <laughs> 네.
<laughs> 저도 항상 마음이 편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가스라든가 화재라든가 경보기 있지만은 저희가 튜브형 또 소화기 있잖아요.
네. 예.
저희가 튜브형 소화기도 지금 여기다 설치해 드릴 거예요.
네. 지금은 없지만 여기다가 설치해서, 여기는 이제 굳이 변 안 해도 한 두 명이, 세 명이 잘 수 있는 걸로 다 아시니까, 아까 이거 이쪽 한 명 정도 죽을 수 있게끔 변환했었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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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네. 네. 그 2명 이렇게, 예, 주무시고.
예. 알겠습니다. 실용성 있게 만드신 테라렉스, 예, 620 모델. 자, 그러면은 가격을
네. 가격은 지금 부가세 포함해서 8,700입니다.
아, 부가세 포함인 금액이에요?
네, 8,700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차량값도 인상됐고 부자재 값도 다 인상됐기 때문에 원래 가격을 더 높게 책정을 하려다가 일단은 또 요즘 어려우니까, 예, 그래서 좀 9,000을 안 넘기려고, 예, 제가 좀 했습니다.
네, 다들 어렵죠. 예. 그리고 아까 말씀, 그럼 예, 다들 별도인 건 이제 아시는데, 그러니까 뭐 한 400, 한 뭐 3, 40만 원에 이제 배터리를, 예, 600A 하잖아요.
개소세나 뭐 교육시는 병이 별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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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열대 한정에서, 예, 그렇게 이제 드리고, 그것도 스마트 모니터링.
모니터링. 네.
예, 상당히 편한 시스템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거는 진짜 있으면은, 예, 상당히 좋아요.
그럼요. 상당히 좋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미스터 캠퍼에서 출시한 테라렉스 덕분에 잘 봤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보는 내내 <laughs> 예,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요.
<laughs> 네.
다음에 또 무슨 모델이 또 이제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연락 개발해, <laughs> 예, 개발.
네. 개발해야죠. <laughs> 아무래도 조금 적은 사이즈도 지금 저희가 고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2열을 살린 모델.
2열 살리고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뒤에 실내 공간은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아마 가격대를 좀 더 한번 낮춰서, 네, 슬림하게 한번 가볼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쵸. 슬림하게. 알겠죠.
네.
그럼 그때 또 뵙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